오늘은 얼굴에서 느껴질 수 있는 통증 중에서 축농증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축농증은 실제로 우리가 통용하는 병명, 정식 병명은 아니고요. 정식 병명은 부비동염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축농증이라고 할 때 우리가 조금 더 많이 알고 있죠. 일단은 코가 꽉 막히고 누런 코가 나오면서 앞골이 띵하다라고 할 때 일단 축농증은 아닐까를 먼저 좀 의심을 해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축농증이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한 한방적인 개념들을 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부비동의 위치를 좀 알아두는 게 중요합니다. 부비동은 총 4개가 있고요. 전두동, 상악동, 접형동, 사골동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사골동은 조금 더 안쪽 깊숙이 이제 위치를 해 있고요. 보통 축농증이 가장 많이 빈발하는 데는 요 상악동이에요. 조금 심해지면 이제 전두동까지 문제가 생기죠. 일단 농이 차니까 예민해지겠죠. 그래서 축농증을 진단을 할 때는 그 부위를 눌렀을 때 되게 좀 예민하고 아프다 그러면은 일단은 좀 더 강력하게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간이 차 있는 거는요, 머리 무게가 꽤 무겁잖아요. 머리를 좀 가볍게 만들 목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코 주변, 우리가 발성을 하는 기관 주변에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환기가 잘 되도록 하고 우리가 발성을 할 때 조금 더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분비물을 배출하는 데 있어서도 상당히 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부비동염이라는 건 이 부비동 안에 화농성 염증이 생긴 거예요. 화농성이라는 건 노란 고름이 찬다는 얘기죠. 이런 것들이 계속 바깥쪽으로 빠져나와서 완쾌가 돼야 되는데 이 통로가 생각보다 상당히 좁기 때문에 농이 한번 차고 빠져나오질 못하고 계속 고여있는 그런 질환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부비동에 차 있는 분비물은 대부분 요 중비도로 빠져나와요. 요 밑에가 하비도라 그러고 여기를 이제 중비도라 그러는데 이 중비도의 중비각계 바깥쪽으로 전두동이나 접형동이나 아니면 상악동에 있는 모든 길들이 요 사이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비내시경을 보면은 요 밑에서 이렇게 쳐다보는 거죠. 그러면은 요 중비각계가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중비각계 바깥쪽에 노랗게 고름이 차 있는 걸 보고 우리가 진단을 할 수가 있죠. 보통 감기가 걸리거나 해가지고는 이 점막이 붓잖아요. 붓고 나서 농이 차가는 경우들이 많고요. 혹은 알러지 비염 같은 게 있는 분들, 비염 때문에 점막이 부으면서 혹은 이 사이에 물혹이 생기는 거예요. 아니면은 요 비중격이 안쪽으로 휘면서 이 한쪽 코가 이게 빠져나올 길이 막혀가지고 이제 생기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양방병원에서는 이제 축농증이 잘 해결이 안 되면 수술을 해요. 수술을 할 때 요거를 떼어내고 그다음에 요 길이 좁아져 있으니까 요 길을 다 깨가지고는 요 전두동 길을 뭐 넓혀준다든지 이런 수술을 하게 되는데, 일단은 수술을 하면 증상은 즉각은 개선이 되겠지만 그 뒤에 여러 가지 이제 후유증들이 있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방법입니다. 축농증도 두통을 일으켜요. 두통은 주로 요 코 주변으로 해가지고는 요 앞골이 좀 지끈지끈한 그런 느낌으로 이제 많이 나타나고요. 여기가 지끈지끈하니까 집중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집중이 잘 안 되죠. 그래서 어린 학생들이 이런 문제가 생기면은 되게 좀 공부에 집중도 잘 안 되고 이런 학습력 저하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축농증의 증상 급성하고 만성을 나눠서 생각을 하는데요. 급성은 4주 미만인, 감기가 걸렸는데 어느 날부터 코가 누렇게 변하더니 코가 꽉 막히고 그러더니 이제 얼굴이 통증이 느껴지기 시작을 해요. 상악동이 주로 많이 찬다 그랬잖아요. 상악동에 농이 차게 되면은 이 상악동 바로 밑에가 어금니예요. 그래서 어금니가 이빨이 막 깨질 듯이 아픈 그런 특징들도 나타납니다. 그래서 약간 이렇게 콩콩콩 뛴다든지 그런 이빨이 욱신욱신 아픈 그런 특징들이 나타나고요. 열을 동반하는 경우도 한 50% 정도에서 있습니다. 대부분은 근데 이제 병원에 찾는 경우는 만성 축농증 때문에 찾게 되죠. 3개월 이상 이런 증상이 지속이 되는 거고요. 코가 막히고 콧물이 자꾸 뒤로 넘어가서 목에서 기침이 나고 가래가 끓고 이런 증상들이 생기고요. 자기 코에서 자꾸 악취가 생겨요. 악취가 느껴져요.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게 또 입냄새하고 같이 버무려져서 상당히 묘한 그런 입냄새를 이제 풍기기도 합니다. 집중력이 상당히 떨어지고요. 코 안에 부어있으니까는 코를 곤다든지 자다가 숨이 막혀가지고는 수면무호흡이 생기는 경우들도 많고, 만성적인 기침이나 통증들을 유발을 하게 되고요. 이게 이제 심해지게 되면은 냄새를 잘 못 맡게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생활의 문제를 일으키죠. 일단은 이런 분들이 오게 되면 급성기 때는 간단한 치료로도 좀 쉽게 해결되는 경우들이 많고요. 그냥 보험 한약제제로도 한 1, 2주 정도 처방을 해주게 되면 굳이 항생제를 쓰지 않더라도 한약으로도 상당히 좀 잘 치료가 되는 질환이에요. 좀 만성화가 됐다 그러면은 그 사람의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폐를 좀 강화시켜주는 그런 종류의 약을 한두 달 정도 좀 꾸준하게 쓰면서 이 폐의 기능이 좀 강화가 되면은 문제를 스스로 좀 극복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일단은 외치요법도 중요한데요. 요 중비도가 꽉 막혀 있다 그랬잖아요. 가느다란 면봉으로 요 사이를 삐집고 들어가요. 그렇게 되면은 요 공간을 물리적으로 좀 벌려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이제 중비도의 환류량이 증가가 되면서 농이 이제 한 1, 2주 동안 계속 쏟아지면서 축농증을 좀 더 빨리 개선을 시켜줄 수가 있고요. 약침 중에서 요 사이로 이제 약침을 놓게 되면은 직접 요 중비도 쪽에 이런 붓기나 이런 걸 가라앉혀 줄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자가관리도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평소에 내가 코가 너무 예민하고 좀 부어있기 때문에, 이게 예민하고 부어있는 이유, 요새 우리나라 미세먼지가 상당히 많잖아요. 그래서 미세먼지가 점막에 계속 붙어있으면은 코가 점막이 계속 좀 이렇게 충혈이 되고 흥분된 상태가 돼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좀 코 안을 자주 세척을 해주는 게 축농증 치료에 있어서는 상당히 좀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하고 코 안에 점막의 예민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저희가 몇 가지 이제 연고들을 처방을 해드리는데요. 그 연고를 잘 발라서 점막에 좀 꾸준히 발라주고 이렇게 자가관리를 해주면은 보다 좀 더 신속하게 치료가 가능하죠. 진단은 내시경을 통해서 진단을 해요. 우리가 CT나 아니면 엑스레이를 찍는 거는 이거를 수술을 해야 될지 아니면 다른 합병증이 생겼는지를 이제 진단하기 위해서 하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는 대부분 그냥 임상적인 증상이나 아니면은 내시경을 통해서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농이 가득 차 있는 것들이 이제 치료가 잘 되면 이렇게 깨끗하게 비강이 바뀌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증상도 사라지고 완치 판정을 내리게 되겠죠.
일단은 내가 평소에 좀 코가 안 좋고 자꾸 비염이나 축농증이 재발하는 분들은요, 평소 체력 관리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잠도 충분히 주무시고요, 음식도 좀 잘 섭취를 해주시고 체온 유지가 또 상당히 중요합니다. 내가 땀을 흘린 상태에서 좀 이렇게 찬바람을 쐬게 되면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 요새 특히 이제 일교차가 심하니까 밤에 잘 때는 좀 더워서 이렇게 다 벗고 자는데 잠들고 나서 이제 좀 이렇게 한기에 노출이 되게 되면 문제가 많이 생기게 되니까 꼭 잠잘 때는 잠옷을 조금은 약간 내가 좀 덥거나 따뜻할 정도로 이렇게 잠옷을 입고 주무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이런 일상 관리들을 좀 잘해서 이런 문제들이 좀 생기지 않도록 잘 극복되도록 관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